어, 이쪽부터 이름 불러줘요 이름 나? 예 이름이요 나? 음, 이름 불러달라고 나? 제가 지금 누구한테 여쭤보죠? 나요 그쵸 당신한테 여쭤보죠? 네. 그러니까 이름을 불러달라고요 네. 이름 나요 집에 들어가면 엄마가 뭐라 부릅니까? 나 갔다 왔니? <웃음> 그러면 <웃음> 당신이 넘어졌어 친구들이 뭐라 불러? 나 자빠졌네? 다음 건데. 됐어, 이러면 됐고, 예? 이런 상황은 빨리빨리 해결을 해야 돼요, 에? 예? 자, 누가 문제입니까? 제가 문제예요. 당신문제 예. 그럼 당신이 잘못했네. 에? 전 잘못한 거 없어요! 당신이 문제래며 예, 네, 맞아요. 그러니까 당신이 잘못을 한거 아닙니까? 아, 이 사람 답답하네. 내가 문제고, 잘못한 건 나지! 답답해, 사람이. 뭐? 아이 사람하고 얘기 나눠보니까 진짜 문제네 네 맞아요 당신이 문제라고 제가 문제예요 진정히 얘기할 것이지 이름 얘기해요 문제 <laughs> 이름 얘기하라고 문제 야밤에 티즈내냐? <laughs> 나 진짜 <laughs> 티즈내? 오 뭐? 맞춰보라고? 뭘? 찬수 아니 민수 아니 영수 아니 문재 아니, 아니 문제 나랑 장난해 아나나나 나, 나, 아, 아. 따란 따라라란 따란 뭐해? 나랑 장난하라며!